자, 김정기모딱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정기야, 증기야. 전반이 안 뜬다고. 오, 울상이신 부분이죠. 그래도 육성 하나 있잖아, 한 잔에. 그래도 육성 하나 있잖아, 한 잔에. 너무 안 뜨긴 한다. 구십일 레벨이시네. 자, 시탑 십 층이 되면은 끝인가요? 아. 근데 여기가 문제는 권능이 있어야 편한 부분인데 권능이 없어. 몹시 위험하다. 이게 그럼 다 권능이 있는 걸까? 이 사람들? 기분 더러워질라 그러는데 갑자기? 파이크가 낫지 않을까? 좀 더 단단하게? 이거 씨발 다 권능 있는 거야? 개빡치네 갑자기? 이 씨펄놈들 그냥. 없이 됐다고? 나 이거 하다가 때려쳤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내 실력이 어때?
시간은 변해도
부활이 안 돼요.
변하지 않아.
여기 영멸이야. 부활이 안 돼. 나 이거 하다가 도저히 못 해먹겠어 때려쳤는데 이거. 속공도 맞춰야 돼. 이거 속공 안 맞추고 어떻게 깼냐 이거? 십팔 건 권능이지 개 같은 거. 씨발 이거 권능이네. 속공 안 맞는 거 권능입니다. 개빡치네. 아, 그러니까 이건 안 돼. 공진해야 돼, 공진. 어떻게 돼? 이거 이거 첫, 첫 방에 이거 맞으면 그냥 뒤지는 건데? 어떻게 했지? 뒤지게 아프던데. 얜 왜 템이 없어?
벽 같아요 하다가 그냥 아 씨벌놈들 하면서 그냥 껐어요. 이거 하다가. 파스칼 막막 주고 한다고? 야 근데 왜 다 십이, 이거 왜 십이 강이야?
믿어보고.
육 초 하려면 그래도 오만 루비 들고 해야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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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타트였구나. 리트.
자, 용기사의 출전이다. 하차! 자!
아. 아! 개같은 년. 근데 이 반해산 뭐냐? 까흑! 간통으로 가버렸. 아! 이거 왜 화상 들어옴? 개빡치네 또. <coughs> 아퍼 이년아.
황제의 힘을 보아라.
저 새끼 이거 돌기 전에 이거 써야 돼. 근데 가겠는데 이거? 바네사 너, 도, 누가, 누가 도대체 바네사로 깬 거냐 이거? 바네사로 어떻게 깼냐 이거?
조화를 이뤄요.
아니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 이거? 어떻게 버텨 이거를? 이게 맞아 이게? 이걸 어떻게 하냐? 권능인가요? 뭐야 이거? 얘 혼자 뒷열에 있으면 아파 뒤지잖아. 아리엘 빗나감? 얘? 정말 끔찍한데? 연지보다 리첼? 오, 리첼 좋네.
리첼 템보소? 쉣. 아! 아! 뒤질 뻔. 아! 개무서워, 씨발! 존나 무서운데요? 와, 피, 아니, 잠깐, 힐량 왜 이래? 여기 힐량 원래 이랬나? 맞나, 이거? 힐량 감소? 아닌데, 힐량 감소 없는, 아, 있구나. 회복. 존나 빡세요, 진짜. 씨벌. 깨보자, 그래도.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어쩔 수 없지, 뭐. 아우, 야. 개쉐이야. 아프다, 새끼야. 살살 좀 해라. 구세나 소환권이 아니죠.
치유의 노래를.
아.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절대 뚫리지 않아. 자,
이거 버티니? 그렇지. 하고?
자,
아, 씨발, 좆됐다. 터졌다, 이거. 터졌네요. 개같은 년 반격을 몇 번 하는 거야? 리겜. 진짜 존나 아프다, 미친놈.
찬란한 어둠이야. 황제의 힘을 보아라.
내가 볼 땐 비스킷 쓸 시간이 없을 것 같아. 그냥 비스킷 뺄까? 이백 턴이니까 비스킷 빼고 앨리스 채용할까요, 그냥? 그게 맞을 것 같은데?
더블 힐로 버텨. 인생은 더블이요.
극형에 처하노라.
아. 오, 야. 개빡치네. 권능덱 해봐야지. 개킹밖에 안 해.
찬란한 어둠이야.
좆됐다. 이거 죽는다 또. 아. 갔네요. 씨발년. 어, 룩이, 어, 잠깐, 룩 끼자, 이거. 룩 있네.
자, 모험을 떠나볼까? 승리는 우리의 것.
룩 복수자 낄까? 개빡치는데? 투창으로 조져버려? 어때요, 여러분? 룩 개빡치는데 룩 투창으로 조져버리자. 룩 존나 쌤! 룰, 룩 레알 괴수임, 괴수.
절대 뚫리지 않아. 자, 자.
빔창빔. 그렇지.
치유의 노래를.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보여줘, 룩! 와, 육천구백이나 달아. 존나 쌤. 이거, 이거 한 번은 다른 거 써야 되겠다. 맨 처음에 에반 실드 써야 되겠다, 이거. 에반 실드 써야 되겠다, 맨 처음에.
용기사의 출전이다.
룩실드는 두 번째 텀에 써야 되겠네.
찬란한 어둠이야.
이거 왜 화상이 들어와요? 십팔. 왜 화살이 들어오는 거죠? 화상이? 왜 이럼? 왜 이러는 거야? 왜 화상이 들어오는 거야? 이 새끼는 화상도 뚫어?
황제의 힘을 보아라.
이게 어이가 없는 새끼네 이거.
극형에 처하노라.
이거 하고 이거 맞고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
쏘고 용염 맞고 버텼어. 힐 먼저. 씨발 아프니까 힐 먼저. 천천히 깨자 천천히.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오, 약공 들어갔어. 좋았어.
찬란한 어둠이야.
그렇지. 쉴드 딱 쓰고.
절대 뚫리지 않아. 자,
안돼, 그런 말 하지마. 진짜 깨져. 하지마.
치유의 노래를. 황제의 힘을 보아라.
좋아, 거의 다 왔어. 설레발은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그거다. 오우 씨벌.
극형에 처하노라.
반격만 하지마. 반격만 하지마. 그렇지. 그렇지. 어김없이 힐해. 어김없이 힐해.
씨발놈이? 빔 쏴!
똥하라, 파괴의 힘이여.
그렇지! 한 턴만 버티면 돼! 지금이니?
찬란한 어둠이야.
오야, 개무서워, 반격, 씨발. 그렇지. 반격만 하지마. 그렇지. 권능 삼빔 개빡치네, 또.
황제의 힘을 보아라.
깼다. 씨벌 깼다. <coughs> 이야. 백이십 메달 달성합니다. 권룩, oh shit. 아, 김정기모딱님. 어차피 이거 세나는 안 뜰 거야. 구세나는 안 뜰 거야. 영 점 영삼 퍼센트잖아. 안 떠, 이거는. 자, 가보자. 설마 전설이 뜰까? 에휴, 씨벌놈들, 개새끼들. 라쿤이지랄. 에휴. 에휴, 에휴, 에휴. 아니, 이거 한 달에 한 번인데 최소 전설은 뜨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한 달에 한 번이잖아. 한 달에 한 번인데 최소 전설은 떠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양아치인 것 같아. 한 달에 한 번인데 구세나를 빼던가 씨발. 구세나 빼고 전설만 먹게 하던가. 어, 양아치 새끼들이라니까. 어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하여튼. 아, 그래. 구세나 빼고 전설만 넣어놔도 되잖아. 개같은 새끼들. 아유, 김정기모딱님 그래도 다행이네요. 시련의 탑 클리어했습니다. 자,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